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입니다. 오늘은 fair입니다. Fair는 아주 저 활용 범위가 넓습니다. 여기 보면 아름답다는 말도 있고요. 피부에 대해서는 흰 피부를 말하기도 하고, 머리카락에 대해서는 예, 금발을 가리키기도 하고, 또 수준 능력의 면에서는 중간 정도를 말하기도 하고, 또 명사로 사용될 때는 뭐 품평회, 박람회, 설명회 등 다양하게 표현이 됩니다. 예, 이것들이 어떻게 연관되는지 아주 궁금합니다. 예, 껍데기가 아주 많잖아요. 예, 사용 범위가 아, 넓다 이런 뜻이지요. Fair의 알맹이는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예, 보기에 좋은 걸 말하는 거예요. 예, 여기는 형용사로 사용됐고 여기는 명사로 사용되네요. 여기 보세요. My Fair Lady. 물론 여기는 형용사로 사용됐어요. 그죠? 아, 영화 제목입니다. 우리 한국어로 나의 아름다운 신부로 번역이 되어 있어요. 아름답다는 말이 fair예요. 여기는 명사로 사용됐죠. 예, 보기에 좋은 아름다운 것을 말합니다. 이제 피부에 대해서는 하얀 피부를 말한 거예요. 자, 이거는 이제 fair란 말이 영국 사람, 영, 영어잖아요. 그죠? 영국 사람들이 사용하는 언어니까 자신들이 갖고 있는 피부색을 말하는 거예요. 자기들의 피부를 아름답다고 보는 거예요. 그러나 그 아름답다는 것은 객관적 사실은 아니에요. 자기들이 보기에 그런 거니까 아주 주관적인 거예요. 그죠? 뭐 자기들 말이니까 어쩔 수가 없는 거죠. 예. 그러니까 서양식 관점이니까 객관적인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거 가지고 화낼 필요가 없는 거예요. 예, fair skin 하면 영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그 하얀 피부를 말합니다. Fair skin. 이렇게 형용사로도 사용하죠. 그리고 머리카락에 fair를 사용할 때는 또 금발로 바뀌는 거죠. 백인들의 머리카락을 말하는 거예요. 백인들의 머리카락. 어, 자, 저 그러니까 주로 영국 사람을 말하겠죠. 영국인들의 머리카락이 자기들은 아름다운 머리카락이라고 본 거예요. 물론 마찬가지로 객관적 사실이 아닙니다. 아주 주관적이에요. 그래서 사용하는 방법은 fair hair 이렇게 사용하죠. 머리카락을. 그리고 fair haired 이렇게 형용사로서 이렇게도 사용하고 fair skin 앞에서 봤죠. 그죠? 예, fair. 머리카락 또는 피부 등등. 아, 여기는 또 날씨에도, 날씨에 대해서도 사용하잖아요. 영국은 비바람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죠? 예, 쾌청한 날이 많지가 않아요. 예, 아주 없는 것도 아니지만은, 예, 어, 비교적 많지는 않은 거예요. 그래서 비바람이 없는 맑은 날이 아름답잖아요. 비바람이 많으면은 막 밖에 나오지도 못하잖아요. 집안에 머물러야만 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비바람이 없는 날, 맑은 날은 밖에 나와서 막 즐기거든요. 아, 그것이 아름다운 날인 것에서, 아, 어, 비바람이 없는 쾌청한 날씨를 아, fair라고 합니다. 예, 뭐 날씨와 관련된 거죠. 그죠? Tomorrow will be fair 하면은 내일 날씨는 예, 맑을 것입니다. 쾌청할 것입니다. 이런 말이에요. The fair clear sky turned to rain 하면은 clear 하면 구름이 없다는 뜻이에요. 구름 한 점 없고 쾌청했던 하늘이 turned to rain, 비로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날씨와 관련한 것일 수도 있고, 자꾸 상황이 바뀌는 거예요. 늘 그랬지만은. 그리고 이제 여기는 중간 정도를 말합니다. 아주 많지도 않고 아주 적지도 않은 거예요. 앞에서 우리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영국의 fair한 날은, 쾌청한 날씨는 많아요, 적어요? 물론 아주 적지도 아주 없지도 않지만은 그렇다고 많지도 않잖아요. 그러니까 중간 정도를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렇게 봐도 되고 또 아름다운 사람, 아름다운 것은 뭐야? 아주 많지도 않죠. 아주 흔하지도 않잖아요. 그리고 아주 적, 없는 것도 아니지요. 그죠? 중간 정도 되는 것. 아, 여기서 나온 겁니다. 예. A fair chance of winning 하면 확률이, 이길 확률이 아주 높지도 않고 아주 적지도 않은 거예요. 중간 정도 된다 이 말이에요. Fair amount of work to do. 일의 양이 아주 많지도 않고 아주 적지도 않은 거예요. Fair. 그죠? 어, 수량이 아주 많지도 않고 아주 적지도 않은 겁니다. 근데 여기는 안 봐요. 이제 수량에서 수준으로 바뀌는 거예요. 수준이 아주 높지도 않고 아주 낮지도 않은 거예요. 중간 정도를 말하는 거예요. 예를 들면 he's a fair at math 하면 수학이 아주 실력이 좋은 거 아니에요. 그렇다고 아주 못하는 것도 아니에요. 중간 정도. 여기도 보면은 his performance is not excellent. 그의 실적은 아주 우수하지 않아요. Just fair. 그냥 중간 정도야 이 말이에요. 참고로 이걸 한번 보세요. 수준을 말할 때, 능력을 말할 때 poor 하면 나쁜 것이죠. fair 하면 중간 정도 되는 거예요. good 하면 조금 우수한 거예요. excellent 하면 very good이에요. 아주 우수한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 정도 이것을 fair라고 하잖아요. 그죠? 예. 자, 공평하다, 공정하다 이런 뜻으로는 자주 알고 있- 어, 자주 사용되고 여러분도 이미 잘 알고 있을 겁니다. 예. 여러분들 몇몇 소수 사람들에게만 특혜를 주면 어떻게 해요? 우리가 눈살을 찌푸리잖아요. 아름답지 않기 때문이죠. 그래 모든 사람이 공평한 것이 아름다운 것이죠. 예. 알맹이는 아름다운 것이니까 모든 사람들에게 공평한 것이 보기에 좋다 이 말이에요. 아름답다, 보기에 좋다. 그래서 공평한 것이라고 볼 수 있겠죠. 그죠? 예, 사용하는 방법. 예, 반대는 물론 unfair가 됩니다. 어, fair price는 어, 공정한 가격, 즉 합리적인 가격. Life isn't always fair. 삶은 항상 공평하지는 않아요. 그죠? 예. 다음 명사로 이렇게 다양하게 사용됩니다. 아, 이거는 표현이니까 중요한 것은 뭐예요? 앞에서 우리 영국, 이런 영국 어, 단어가 영어니까 영국 사람들은 그 영, 영국의 그 날씨를 보면 어찌 돼요? 날씨가 쾌청한 날, fair 하면 뭐예요? 쾌청한, 쾌청하고 맑은 날씨를 말하잖아요. 그죠? 비바람이 많으면 주로 집에 머물러 있지만은 비바람이 없고 쾌청한 날씨가 되면은 사람들이 막 밖으로 나오거든요. 그래서 막 이웃 사람들하고 많이 모여 놀기도 하죠. 바로 그런 걸 말하는 거예요. 많은 사, 날씨가 좋은 날에 많은 사람들이 밖에 나와 함께 모여서 하는 행사를 가리키는 거예요. 행사를 말하는 거예요. 예, fair 하다는 말은 원래는 날씨 맑고 쾌청한 좋은 날씨를 말하는 거예요. 비바람이 없는 거죠. 비바람이 없으면 뭐 집에 있을 필요가 없잖아요. 밖에 나올 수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함께하는 행사, 이런 의미가 되는 거예요. 그럼 book fair 하면 뭐예요? 책을 가고 책을 소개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모인 자리를 말하는 거예요.
Job fair 하면 뭐예요? 취업 설명회라고 우리가 표현하는 거예요. 아, 취업에 관해서 설명해 주는 자리에 많은 사람들이 모이는 행사를 말하는 것이죠. 그죠? 예. 그 느낌을 가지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예, fairway 하면 이런 골프와 관련된 용어예요. 이 반대말이 the rough입니다. 여러분, 골프 코스 보시면은 어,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그죠? 잔디를 아름답게 잘 깎아둔 부분이 있고 그리고 그냥 뭡니까? 뭐 제멋대로 크도록 내버려 둔 것도 있어요. 그죠? 이, 이것이 the rough예요. 잘 아름답게 잔디를 잘 정리해서 깎아둔 것이 아름다운 것이잖아요. 그게 fairway라고 합니다. 이건 참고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권용현의 영어 다의어 알맹이와 껍데기였습니다.